7일간 쉬지 않고 달린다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될까요? 달린 지 24시간이 지나는 순간 이미 마라톤의 영역은 끝이 납니다. 장기는 혈액 공급을 차단당해 소화 시스템이 멈추고 위장은 비명을 지르며 먹은 모든 것을 거부하는데요. 혈관 속은 염증 수치가 폭발하며 온몸이 불에 타는 듯한 열감에 휩싸이죠. 2일째, 진짜 공포는 뇌에서 시작됩니다. 극심한 수면 부족으로 깨어있는 채 꿈을 꾸는 확장된 환각이 덮치는데요. 길가의 돌덩이가 사람으로 보이고 허공과 대화하는 인지 붕괴 상태에 빠지게 되죠. 3일째 근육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스스로를 녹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횡문근융해증인데요. 파괴된 근육세포에서 쏟아져 나온 독성 단백질이 혈관을 점령하고 신장은 이 오물을 걸러다 결국 진흙처럼 굳어버리며 소변은 검은 콜라색으로 변합니다. 4일째 뼈는 유리창처럼 약해집니다. 정강이 뼈는 수천 개의 실금이 가는 피로골절로 난도질 당하는데요. 한 걸음을 뗄 때마다 생살을 칼로 긋는 고통이 밀려오지만 뇌는 이미 마비되어 통증조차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죠. 5일째 면역체계가 완전히 무너집니다. 발등은 두 배로 부풀어 올라 피부가 터져나가기 시작하고 팽팽하게 당겨진 아킬레스건은 결국 견디지 못하고 마른 나뭇가지처럼 툭 끊어지며 항복을 선언하죠. 6일째 엔진인 심장마저 고장납니다. 심장 근육이 독소에 중독되어 치명적인 부정맥이 발생하는데요. 가슴은 터질 듯한 압박감에 짓눌리고 심장은 불규칙하게 요동치며 최후의 비명을 지릅니다. 마지막 7일째 체온 조절 장치가 완전히 타버리며 몸은 40도가 넘는 고열에 갇힙니다. 다장기 부전으로 모든 시스템이 셧다운되고 결국 기계가 멈추듯 심장이 정지하며 쇼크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요. 인간의 신체는 7일간의 지옥 같은 질주를 견디도록 설계되지 않았다고 하네요.